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봉쌤입니다. 이 시국이 아주 지금 급변하는 시국에 우리는 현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다시 보지도 듣지도 못했던 그런 시간들이죠. 어, 수많은 시간들을 보았지만 이런 어떤 케이스라든가 이런 어떤 작금의 현실은 처음 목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지금 뭡니까? 아, 이렇게 밤잠을 설치고 이 거리로 나서고 광화문을, 광화문으로 나서고 한남동 관저 앞으로 나서고 있는 이런 실정입니다. 처음에는 그죠? 우리가 더불어 터진당의 이재명이가 그죠? 아주 파죽지세로 그죠? 이백 명이라는 어떤 군사, 그죠? 그것도 장군감이죠. 별을 단, 전부 가슴에 별을 단 그런 장군을 이백 명 데리고 파죽지세로 밀어왔는 거죠. 밀어왔다 보니까 여기서는 완전히 위축에 대해서 정말 삼삼오 뿔, 그죠? 도망을 가고 혼자, 그죠? 대통령 혼자서 이, 이것을 지키고 있었는 이런 실정이죠. 그게 바로, 바로 밑에 가장 큰 별 네 개짜리, 그죠? 이, 어, 그런 사람들도 등을 돌려버렸죠. 그래서 호롤단신 혼자서 역풍을 지금 막고 있었죠. 이백 명의 어떤 그 대세의 어떤 파죽지세를 막고 있었는데 이제는 민초들이 점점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장군들은 다 도망갔지만, 예, 민초들이 살아나면서 국민들이 하나를 하나씩 대통령을 지키겠다는 이런 국민의, 그런데 우리 한국 몇 년 전에는 뭡니까? 이, 이분들도 장군도 다 도망갔지만, 그죠? 그 밑에 국민도 다 도망을 가고, 사실은 가정 어떤 뭐 선동이라든가, 그죠? 가짜 뉴스에 휩쓸려서 그게 같이 선동이 돼서 길거리에서 북치고 장구치고 해서 결국 대통령 낙마하게 되는 그런 현실을 우리 봤는, 지금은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역풍이 지금 불고 있는데 역풍이 너무 세다는 거죠. 그래서 별의별 공작과 별의별 선동을 다 해도 먹히지가 않는 이런 실정에서 이재명이는 지금 상당히 위축이 되고, 그죠? 조바심은 엄청나게 나오는데 신의 한 수가 있어야 되는데 신의 한 수가 점점 먹히지가 않는데 신의 한 수라고 내놓는 또 외통수마다 도로 다 역풍이 돼서 지금 돌아오고 있다는 거죠. 그것이 여기서는 절묘한 한 수가 필요한데 절묘한 한 수가 보이지 않는데 여기 바람은 너무나 지금 큰 거죠. 왜냐하면 모이는 내가 모여라 모여라 이렇게 휴대폰으로 해서, 그죠? 어, 뭡니까? 어, 대표가 모여라 했는데도 사실 몇 명이 보이지 않는 거죠. 그 몇 명은 뭡니까? 어떤 그 저쪽에 일하는 사람들, 개딸들, 그죠? 뭐 이런 사람들, 그죠? 뭐 그 비서진들 하면 얼마나 되겠으면 그네들 외에는 몇 명 지금 모이지 않는데 이게는 뭡니까? 이제는 이대남, 예, 이대녀까지 이제 뭉쳐서 엄청난 인파들이, 그죠? 대세 흐름을 완전히 바꾸고 있다는 겁니다. 과거에 어, 박근혜 대통령 때는 사실 보면 반대쪽이 반대가 더 많았죠. 예, 뭡니까? 이쪽에서 뭡니까? 반대쪽에는 뭡니까? 대, 그 탄핵을 찬성하는 그런 무리들이 삼삼오 너무나 많았죠. 너무나 거기서 연예인까지 스포츠맨까지 합세가 해서 대세 흐름이 너무 바람이 강하다 보니까 헌재도 흔들리고 그제 보는 국민도 흔들리고 모든 매성급도 뭡니까? 다 그쪽으로 다 휩쓸려가 버려요. 그죠? 완전 소용돌이처럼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는 그런 현상이 우리는 몇 년 전에 그때 사실 보았는 겁니다. 그죠? 그 블랙홀에서는 누가 목소리를 낼라 그래도 이 사람이 뭇매를 맞을까 싶어서 사실 목소리를 잘 내지 못했는 거죠. 대세 흐름에서 다 블랙홀로 빨리 빨려 들어가는 것이 바로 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는 지금 현재 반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술수를 쓰고 근무술수를 쓰고 별 외통수에 또 어, 묘수를 내놔도 묘수가 아니고 꼼수가 되는, 예, 묘수가 돼야 되는데 외통수가 돼야 되는데 자꾸 꼼수가 된다는 거죠. 그것이 결국은 꼼수가 돼서 계속 이제 뭡니까? 늘 코너를 모이고 이제는 그 모임 집회에 모자를 쓰고 나오고 이렇게 해도 뭡니까? 이게 먹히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점점 시간은 바쁘고 조바심은 느끼는데 외통수가 통하지 않고 여기는 거세의 바람이 점점 더 그 상대는 커지고 있는 거죠. 왜? 이대남 이녀, 이대녀가 움직였다는 거죠. 늘 평소에 언제 얼마 전부터 여성들이 움직일 거다. 그죠? 이, 그 중에 이대녀가 가장 힘이 강합니다. 예, 남자들은 이 추위에, 추위라도 굉장히지만 여성들이 이 추, 특히 추위를 많이 타지 않습니까? 이 추운 바람에, 그죠? 광화문에 지금 뭐 관저 앞을 지금 이 이대녀들이 엄청나게 나와서 누가 커피 사주지 않고 누가 일당 주지 않는데도 스스로 나와서 지금 대통령을 지키고자 하는 이 역풍의 바람이 너무 큰데 이 세찬 비람 바람이죠. 지금 병자월이죠. 자월이면 어마어마하게 춥죠. 좀 정축월이 가면 일월 사일부터 너무너무 또 추워지는 겁니다. 그죠? 일월 오일부터 한 달간은 입춘까지는 엄청난 새바람이 추운 그런 이 바람을 마다하지 않고 이대녀가 움직였다는 겁니다. 이대녀가 움직여버리면 세상도 움직이는 겁니다. 자, 이대녀가 움직이면 뭡니까? 저, 그에서 아련한 엄마들이 움직여버리는 거죠. 이대녀를 가진 엄마들이 움직이는 거죠. 내 딸이, 아, 저럴 때 할 때는 우리 엄마들은요, 딸이라 하면 그죠? 그죠? 목숨 바쳐버리죠. 아들은 왜냐, 건장하니까 딸이 움직일 때는 엄마들의 의식이 깨어나 버리는 겁니다. 그죠? 딸이, 어, 내 딸이 왜 저러지? 왜 그냥 전에는 선동이 먹혔는데 우리 딸이 움직일 때는 우리 그 딸 바보들 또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나라 남자, 그죠? 아빠들은 다 빨, 대부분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딸 바보입니다. 딸이 밤새 나갔다 그러면 목숨을 건지는 아빠들이 엄청 많죠. 왜? 딸이 어떻게 될까봐, 추위에 어떻게 될까봐. 딸이 없던 움직여버리면 휴대폰 번호도 다 바꿔버리죠. 아빠 어떤 한마디에 모든 걸 하는 게 아빠들입니다. 그죠? 그럼 이대녀가 움직여버리면 이대녀를 가진 아버지들이 움직이고, 이대녀를 가진, 그죠? 이대녀만 가진 엄마들이 움직이는 거죠. 또 이 이대남은 뭡니까? 좀 자식도 잘 놓지 않은데 대를 잇는 그런 자손들이지 않습니까? 할머니가 움직여버리는 겁니다. 이대남이 움직이면 할머니가 움직여버리죠. 왜? 내 손이 끊기니까요. 그래서 내 할머니가 움직여버리죠. 그 이대녀는 그저 엄마 아버지를 같이 움직이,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대남, 이대녀가 나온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동력을 가질 수가 있다. 그건, 그건 태풍이 아니고 쓰나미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대남, 이대녀들이 지금 관망을 하고 있다가 보니까 대세 흐름도 그렇지만 명분에서 이쪽에서는 명분이 동력이 상실되는 거죠. 한 사람을 그냥 방탄해서 그냥 대통령 만들겠다 하는 그러한 어떤 그것이 그, 그죠? 명분이라는데 이 명분 하나 가지고는 잘 먹히지가 않는 거죠. 여기는 뭡니까? 어, 국민을 잘 살게 하기 위한, 국민을 위한, 또 국민을 위한, 그죠? 어, 내가 모든 총칼을 맡겠다는 어떤 그런 것이 지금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명분에서 이미 지금 밀려버리는 거죠. 거기다 뭡니까? 예산 삭감이라는 그러한 또 명분, 그죠? 그리고 또 지금 어떤 한방을 노리고 있는 부정선거, 여기에 대한 어떤 한방, 여러 가지 몇 가지 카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카드들이 전부 보니까 명분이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여기는 한 사람을 그냥 뭡니까? 방탄해서, 그죠? 대통령 만들면 된다는 어떤 명분 한 가지. 근데 거기다 보니까 건물술수가 나오고 조바심이 나오고 여러 가지 뭐 외통수가 나오는데 외통수가 아니고 꼼수가 된다는 거죠. 외통수가 바람을 타고 이게 역풍이 돼야 되는데, 그죠? 큰 바람이 되는데 바람이 나가다, 그죠? 그리고 남동풍이 돼서 이 화살이 지금 쏘았는데 화살이 지금 돌아오는 거죠. 돌아오다 보니까 바로 적벽대전을 연상하게 되는 거죠. 조조군이 이, 그죠? 백만 대군을 나와서 그 무시무시한 그 화력을 가지고 앞에 와서 정말 적벽대전에, 그죠? 손권하고 이 유비가, 그런데 그 옆에는 누가 있습니까? 주유장군이라는 대, 대도독이 나와서 결국은 뭡니까? 그것을 역풍을 해서 바람을 돌려서 시간을 해서 그 시간을 돌려준 게 제갈량이죠. 제갈량이 보니까 여기는 보이진 않지만, 예, 여기 저 제갈량은 보이는데 국민이 제갈량이 되어버렸는 거죠. 이대남 이대년이 지금 제갈량 역할을 해줘서 국민의 의식을 깨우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엄마 아버지를 깨우고 할머니를 깨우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대남 이대년의 출현이 그렇게 무섭습니다. 할머니들은 내 손자 그러면 정말, 그죠? 자다가도 나가지 않습니까? 손자가 밤에 움직여 버렸다면은 할머니는 목숨을 겁니다. 그래서 내 손자가 이 추운데 무엇 때문에 그러면 맹목적으로 우리는 할머니 사랑은 내리사랑이죠. 맹목적인 사랑이 됩니다. 우리 손자가 밤에 이렇게 나갔다, 관저 앞에 나갔다, 광화문에 나갔다 하면 뒤도 알고 따지지 않는 것이 할머니들의 마음, 내리사랑이죠. 내 아들보다는 손자가 더 귀한 것이 할머니 사랑인데 할머니가 움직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대녀가 나오니까 아빠, 딸 바보들이 이제 아빠들이 다 움직여버리고, 그죠? 엄마들이 움직여버리는 거죠. 내 딸이 밤, 밤에 추운데 저 거리에 나가는데 딸이 엄마들이 잠을 잡니까? 못 자죠. 아버지들은 더 걱정이 돼서 아, 딸 지키라 또 따라 나가, 따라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숫자는 점점 더 불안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현상은 뭡니까? 바로 이제 어 우리가 정축월이 들어가는, 예, 병자월은 지금 이제 시들어가고 있죠. 이재명 사주에서는 병자월이 가장 꽃이 피는데 이 병화를 맞아서 을목의 사주가 그냥 병화 큰 불을 맞아서 호기를 맞았는데 이것이 여기 중기 말기로 해서 이제 자월이 끝이 오니까 뭡니까? 동력이 상실하면서 뿌리가 점점 너무 차가운 바람을 맞으니까 뿌리가 지금 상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정축월이 일월 오일부터는 축월의 땅은 파, 이게 파이지가 않는 거죠. 우리 땅을 파보면 겨울의 땅이 이게 추골에 파입니까? 일월의 땅은 파이지가 않죠. 바로 그죠? 양력 일월의 땅은 절대 안 파인다는 것이, 그것이 일월 오일이다. 그럼 일월 사일이 바로 이제는 뭡니까? 적백대전이 일어나는 그런 바로 그런 날이 되는 거다. 적백대전 결국 누가 이깁니까? 결국 주요 장군이 이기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사람에게는 누굽니까? 여기도 장군 하나만 보이고 여기는 대통령 하나만 보이는 거죠. 그죠? 여기는 이재명만 보이고 여기는 윤석열 대통령만 지금 보이는데 국민이 지금 뭐 보호를 하게 되는 거죠. 여기는 그래도 이백 명의 장군들을 옆에 보필하고 있는데 사실은 내가 너무 튀다 보니까 이 장군들이 보이지가 않는 거죠. 그 장군은 뭡니까? 유비 옆에는 장비와 그죠? 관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두 사람이 지금 부족한데 이쪽에는 그래도 국민이 하나 생겼는데 여기는 늘 갖고 있는 그 장수밖에 지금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바로 일월 사일이 바로 이제는 적백대전이 되고 기주대첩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결국은 뭡니까? 승기는 뭡니까? 이쪽에 대세 흐름을 갖고 있는 동력이 상실하는 것은 지게 돼 있고 여기서는 대세 흐름을 타고 있던 추세가 지금 중요한 추세라는 것이 뭡니까? 그렇게 파죽지세로 밀려왔던 그런 처음에는 어 찬성하는 그죠? 뭔가 탄핵을 찬성한 무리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지 않습니까? 거기다 연예인까지 나가서 춤추고 칼 춤추고 그죠? 설렁탕값 내주고 빵값 내주고 커피값 내주고 춤까지 추고 노래까지 불러줬는데 이네들이 지금 다 도망을 가버리는 거죠. 왜? 땅이 얼어가고 있다는 거죠. 땅이 얼어가고 있다는 게 정말 내가 미끄러서 죽을 판이거든요. 내 살자고 다 도망가는 거죠. 그 살얼음판이 누굽니까? 저기 저 멀리서 또 뭐가 보고 있죠. 보고 매가 보고 있거든요. 매가 지금 보고 있는데 그 매가 뭡니까? 씨아이에이라는 겁니다. 그죠? 미국의 씨아이에이가 매처럼 돌면서 지금 땅을 주시하고 있으니까 잘못 이게 나가 설치다 보면 매 좀 저 잡혀 죽을 지경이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씩 지금 도망을 가버렸는 거죠. 그래서 배가 침몰할 때는 쥐새끼부터 먼저 빠져나가는 거죠. 거기서 먼저 칼춤 쳤던 그런 쥐새끼가 다 빠져나가면서 명분이 점점 동력이 상실하는데 반대로 이쪽에도 같이 상실했는데 여기는 동력이 지금 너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거기다 이대남 이대녀까지 다시 이제 합세를 하게 되니까 동력의 바람은 뭡니까? 태풍이 되고, 그죠? 쓰나미가 되는 그러한 바람이 되고 있다. 그것이 지금 일월 사일에 바로 적백대전의 기주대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천년 전에 일어났던 그런 현상과 똑같은 지금 기주대첩까지, 예, 상원수가 나오고, 그죠? 백마사가 나오고, 거기에서 뭡니까? 이제 십만 대군을 무찌르는 그런 현상들을 지금 보게 되고, 적백대전의 주요 장군이 백만 대군을 무찌르는 그런 지금 현상을 지금 똑같이 우리가 역사를 지금 다리 볼 다시 돌려서 보는 천년 뒤의 역사가 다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예, 상원수가 드디어 국민이 상원수가 되고 이대남 이대녀가 상원수가 돼서 이 파죽지세로 밀려오던 이 군사들을 다 잠재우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네들 따르는 사람들도 아, 이거는 잘못 이제는 뭐 저 나무잔치에 춤추다가는 이제는 앞으로 대세 흐름이 어려워지겠다. 그래서 탤런트들, 가수 이런 분들이 다 스초미 스포츠맨들 빠져나가 버리는 거죠. 대세 흐름이 아, 이게 아니구나는 것을 지금 느끼고 있다는 거죠. 그것은 씨아이에이가 무서워서 그런 것이고 대세의 흐름이 추세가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 추세의 흐름이 지금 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대남 이대녀의 같이 이제 동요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대통령에게는 어마어마한 큰 힘이 되는 거고요. 결국 여기서는 역풍의 바람이 점점 더 거세서 내가 화살을 쏟는데 한 개 쏟는데 열 개가 날아오고 한 개 쏟는데 열 개가 나오니까 역풍은 지금 너무, 그죠? 이 뭔가 얘가 내가 이 외통수를 쐈을 때는 이것이 번져서 큰 이게 화살을 한 개 날면 열 개가 날아가야 되는데 한 개 쏘면 열 개가 날아, 한 개 쏘면 열 개가 날아오는 지금 역풍의 시간이 계속. 그런데 외통수마다 악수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마다 절묘한 신의 한 수가 되어야 되는데 신의 악수가 되고 신의 악수가 되고 하나 외통수마다 뭡니까? 잘못된 악수가 지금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뭡니까? 총리가, 그죠? 우리가 그 대통령 권한 대행을 탄핵시키면서 이것이 절묘한 한 신의 한 수가 되어야 되는데 신의 악수가 되어버려서 그때부터 바람이 바뀌기 시작했는 거죠. 바뀌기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잔잔한 바람이 지금 뭉쳐서 눈송이처럼 뭉쳐서 큰 바람이 있고 지금 쓰나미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태풍이 되었다가 쓰나미가 뭡니까? 그 기점이 이대남 이대녀가 참석하면서 쓰나미가 되, 되고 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가장 큰 어떤 날이 이번 주 주말이다. 주말에 일월 사일이 바로 지금 현재 애도 기간이죠. 애도 기간이 같이 끝나면서 대통령의 운세도 어마어마하게 좋아지는 정축월로 바뀌는데 여기는 동력이 사라지는 병자월의 끈터마리가 일월 사일인데 일월 사일이 바로 적백대전이요 기주대첩이 되는 어떤 승기했던 시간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뭐 수갑을 채우러 오니 뭐 영장을 가져오네. 지금 편관칠살이 병자월에 어마어마하게 대통령의 위기도 맞고 또 사고도 나고 이래서 애도 기간이지만 그 애도 기간 중에서도 운세는 봄은 점점 이쪽에 봄은 더 빨리 오고 있다는 거죠. 대통령의 봄은 빨리 오고 있다고. 여기는 겨울은 지금 차, 차가운 겨울로 지금 시들어가고 뿌리가 지금 상하고 있고 뿌리가 내릴 데가 없는데 대통령의 운기는 점점 더 강해져서 이쪽에서 위축 심리가 생기고 또 조바심이 생겨서 더 악수를 두게 되는 거죠. 내가 조바심을 느낀 사람이 악수를 되게 거죠. 옛날에 이런 말 했죠. 그죠? 어, 내가 이득을 보는 사람이 범인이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조바심이 느끼게 되면 점점 악수를 둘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여기서는 지금 이월, 우리가 일월 사일이 바로 기주 대첩의 천년 전의 역사가 다시 지금 되돌아질 수 있는 그런 날이 바로 일월 사일의 마지막 우리 애도 기간이 끝나는 그날이 바로 기주 대첩이다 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서 이대남 이대녀가 합세하면서 큰 지금 또 훈풍이 지금 불고 있는 훈풍이 불고 있는데 그 훈풍에 또 뭡니까? 채찍질을 해주는 사람들이 이제는 할머니가 나오게 되고 엄마 아버지가 나오게 되고 내 딸 소중하고 내 손자가 소중하지 않습니까? 손자가 소중, 움직이고 손녀가 움직여버리면 할머니들은 뒤도 안 돌아보죠. 그래서 할머니들이 합세게 되고 그 다음 엄마 아버지들이, 그죠? 딸 바보가 대부분 딸 바보인데 딸 바보가 지금 다 움직여버리는 거죠. 내 딸 소중하지 않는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내 딸이 이 추운 겨울에 나가서 벌벌 떠는 이 내 딸이 소중하는 어머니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엄마 아버지 할머니까지 다 같이 지금 동력을 지금 커지고 있는데 여기는 동력이 점점 상실되고 있다. 이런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어, 오늘 또 이렇게 해서 어, 이재명의 사주와 붙어서 또 대통령 또 운세의 또 전체 흐름을 이렇게 뭡니까 어떤 어, 또 이렇게 운세와 더불어서 또 이렇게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천년 전의 역사가 다시 지금 되돌아오는 그런 현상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그런 좀 현 시대를 살고 있다. 이렇게 하면서 오늘 또 이렇게 어, 줄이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팔봉쌤입니다.